제가 이래봬도 중학교 때 수해부였어요. 어머, <laughs> 바늘을 안 꽂았어. 안녕하세요. 캠핑힐러 캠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당근마켓에서 10,000원 주고 랜턴을 하나 갖고 왔어요. 세월의 흔적이 엄청 느껴지고요. 그래도 뭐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가스 랜턴을 제가 진짜 안 써봐가지고 무섭긴 해요. 한번 해보기는 할게요. 우선 꽂았고, 아무래도 이런 가스 랜턴은 이 안에 불꽃이 있기 때문에 벌레도 좀 잡아줄 수 있고, 약간 감성으로 이 랜턴 안이 지금 약간 얼룩덜룩해서 약간 더럽기는 한데 한번 어떻게 닦아 봐야 될 것 같아요. 귀여워. 그래도 귀여워. 오늘은 이제 겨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소가스를 조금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이소가스 덮개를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요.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발견했어요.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뜨개질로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있기에 그거를 한번 따라 해보려고요. 그리고 뜨개도 할 거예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조금 조신한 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조금 여성스럽게 한번 해봤어요. <laughs> 우선 준비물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2,000원짜리 미끄럼 방지 시트라고 있어요. 다른 것들을 사서 해도 돼요. 근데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본 정보로 이렇게 가죽 느낌이 나고 해서 요걸로 똑같이 따라 사봤어요.
그리고 다 다이소에서 장을 봤는데 요게 약간 두껍기 때문에 이런 두꺼운 바늘용 이런 바늘 1,000원짜리를 하나 샀고요. 실을 하나 샀어요. 실은 검은색이 아니고 요런 색깔 있는 실로 해도 이쁠 것 같아서 그냥 여러 개 실을 샀고, 이걸로 표시가 될지 모르겠는데 6.5, 6.5, 가로 6.5씩 6개가 필요해요. 6.5. 제가 봤던 정보에서는 이소가스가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작은 이소가스 아시죠? 그거 만드는 거였어요. 근데 저는 좀 큰 이소가스를 이용하려고 우선 큰 것부터 만들어 보기 위해서, 원래 작은 거를 하려면은 세로가 10.5, 거기서 나오기로 10.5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대충 자 보자, 이렇게 대충 눈대중으로 그러면 나중에 자르는 한이 있어도 15.5로 해봐야 되겠다. 15.5, 15.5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가위로 잘라주면 되지. 물론 사서 쓰는 거에 그렇게 이소가스 워머 이런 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근데 조금 저렴한 걸로 내가 만드는 의미 있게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총 6장 이렇게 만들어줘요. 길이는 대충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야 돼, 이렇게 모아야 되니까, 이렇게 모아야 되니까 2cm에, 양쪽 2cm의 꼭지점을 이렇게 찍어요. 이쪽에 2cm, 이쪽에 2cm 이렇게 해서 가운데. 그러한 다음에 여기 옆면, 여기서 여기까지 7cm 지점에 선을 또 찍어요. 아닌 것 같아. 이게 작은 거랑 큰 거랑 차이가 있나? 아닐 텐데. 그럼 다시. 그럼 내 감으로 해볼게요. 3cm 해보세요. 3cm. 근데 솔직히 이거는 망해도 돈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내 시간과 내 노동력 정도? 그래서 이렇게 잘라봤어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우선 만들어 보는 걸로. 이런 식으로 두 장을 겹쳐서. 근데 뭐든지 이렇게 꼼수를 쓰다 보면은 예쁘게는 안 나와요. 하지만 나에겐 귀차니즘이 있으므로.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6조각이 나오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겹쳐서 꼬매줘요. 이거부터가 이제 노동력이 필요로 하는 거니까 두꺼운 원단 바늘. 색깔은 뭘로 할까? 제가 이래봬도 중학교 때 수혜부였어요.
자, 어디 갔어 카메라? 어머, <laughs> 바늘을 안 꽂았어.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 자, 다시, 어? 자, 짠. One more time. 짠! 수혜보는 자고로 이렇게 한 방에. 이제 자, 뭐 대충 만들어도 수혜보였는데 박음질로 한번 박아볼까요? 박음질? 어떻게 하는 거지? 박음질을 엄청 튼튼하게 박는 거예요. 이 땀수를 조금 신경 써서 해주는 게 아마도 조금 이쁘지 않을까요? 자, 이런 식으로. 헉! 기계가 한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 초점이 안 잡히네? 잡아주기 싫은가? 죽지 않았어, 실력이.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삐딱한 것 봐. 이렇게. 약간 뭔가 어설프긴 하지만 다 해놓으면은 뭐 조금 쭈글쭈글 할 수 있지만 한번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또 요거를 한 장을 이렇게 돼서 이제는 이거를 이렇게 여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점점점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시간도 없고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시간이 뭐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약간 초딩이 만든 것 같은 이쪽 비주얼. 시침질은 이게 안 좋아. 하면은 아무리 잘한다 그래도 뭔가 애기가 만든 것 같아. 응애. 세 개가 만들어졌고, 이게 훨씬 더 이뻐. 이렇게. 얘는 띠로리. 제 바느질이 하나가 더 생각이 났어요. 감침질? 이렇게 휘감는 바느질이거든요. 스웨브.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나? 자, 이제 두 개만 더 하면 돼요. 그래서 항상 이런 거를 하고 후회하는 게 뭐냐면, 내 노동력과 내 체력 소비할 바에는 돈 주고 사는 게 낫다. 유튜브에서 보고 너무 좋은 아이디어고 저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따라서 해보는 거예요. 자, 자, 좀 많이 허접하지만 완성이 됐어요. 나름 빈티지예요. 그럼 이제 씌워볼게요. 두둔. 이것도 아까 몇으로 했지? 15.5로 했죠? 한 16? 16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소가스를 랜턴을 연결해보고 켜볼까? 또 얘를 껴주니까 느낌이 조금 다르죠? 켜볼까요?
짠! 예쁘다. 얘는 정말 똥손이라서 못하는 코바늘. 코바늘로 뜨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요. 코바늘도 샀고 대충대충 하기 위해서 바늘을 큰 걸 써야 되겠어. 강렬한 빨간색으로 한번 떠볼까요? 근데 진짜, 나 이 실도 못 찾는데? 어디가 처음이지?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건 못하겠다.